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속도에서 깊이로 라는 책인데요. 철학자가 스마트폰을 버리고 월든 숲으로 간 이유. 깊이가 필요한 시대 천천히 느끼고 제대로 생각하는 법이라는 문구가 보이고요.
Uh-oh.
속도에서 깊이로 대충 감이 오실 텐데요. 다양한 미디어가 판을 치는 세상이잖아요. 우리는 스마트한 시대에 스마트폰 없이 살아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Uh-oh.
책에는 스마트한 시대에 자유롭게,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을 강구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을 단절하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Uh-oh.
스마트폰을 통하면 새로운 세상을 만나잖아요. 군중과 연결되고 싶은 욕망을 우리가 충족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문제는 군중의 욕구에 부응하고 함께해야 하는 자녀의 욕망과 혼자만의 시간과 공간을 추구하는 욕망을 조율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혼자만의 시간과 군중과의 시간이 적절한 균형을 맞추는 것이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속도가 판을 치는 세상에 어떻게 깊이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깊이는 시간을 두고 천천히 느끼고 생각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사고와 감정의 깊이, 그리고 인간 관계의 깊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깊이가 사라지고 있잖아요. 충만하고 의미 있는 삶의 핵심인 깊이가 사라져 간다는 것은 굉장히 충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책에서는 7명의 철학자를 소개를 합니다. 그 중에서 헨리 데이비드 소로에 대해서 집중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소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한다. 나는 고독만큼 다정한 것을 결국 알지 못한다. 라고 말이죠. 월든은 철학에 관한 책이기도 하지만 한 남자의 가정생활에 대한 자세한 서술이기도 합니다. 소로는 경제적인 세부 사항에부터 공들여서 가계부도 작성을 했다고 하는데요.
Uh-oh.
그 집에서의 생활을 통해 얻을 수 있었던 정신적이고 감정적인 경험을 자세히 기록을 했습니다. 소로에게 집은 단순한 은신처가 아니라 깊이 있는 삶을 위한 장소였습니다. 그는 책에서 집에서 지극한 행복을 느꼈고 황홀한 시간을 보냈으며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전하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로의 실험이 핵심이자 구체적인 실제 사례는 바로 그의 작은 오두막과 그가 그 안에서 꾸린 삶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두막에서의 삶은 단순함이라는 신조를 그대로 보여주듯이 무척 검소하고 엄격했는데요. 하지만 물질적인 단순함보다는 훨씬 중요한 다른 종류의 단순함이 있었습니다.
Uh-oh.
그것은 바로 마음의 단순함이었는데요. 소로의 오두막은 도시에서도 가깝고 철도를 바라볼 수 있어서 방문객도 쉽게 찾을 수 있는 문명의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곳에서 자기 성찰의 구역으로 규정을 했으며 오두막은 그 역할을 충실히 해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안에 머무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외딴 숲에서 홀로 살았던 소로에게 이런 지혜를 얻는다는 사실이 역설적이기도 하지만 월든은 불과 2년 동안 실험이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실험이 끝난 후로 소로는 세상으로 돌아가 그곳에서 일상을 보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의 실험을 통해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소중한 지혜를 얻었습니다. 집이 안식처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수행한다면 언제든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집은 멀리 떨어진 숲이나 산꼭대기, 다른 특별한 장소가 필요 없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집의 위치가 아니라 집의 철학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군중 안에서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누구나 자기만의 월든존이 필요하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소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은 내가 인류에게서 멀어짐으로써 나 자신을 빈곤하게 만든다고 생각할 것이다. 하지만 나는 고독 속에서 나만을 위한 시를 지어서 번데기를 만들고 그 번데기에 빠져나와 더 나은 사회에 알맞은 더 완벽한 창조물로 다시 태어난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군중과 자아, 외적인 삶과 외적인 삶 사이에 균형을 짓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요. 스크린이 나쁜 것은 핵심이 아니다. 사실 스크린은 매우 좋다. 문제는 균형의 상실, 다른 것을 포기하는 것, 스크린을 향한 충동을 야기하는 마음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족과 함께 가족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스크린과 함께 스크린을 위해 스크린 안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하는데요. 공감과 헌신, 친밀함을 공유하는 것이 바로 가족입니다. 우리는 모두 바깥만 바라보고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최고의 물리적 공간에만 신경 쓰고 집안에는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에 대해서는 큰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공간뿐만 아니라 시간 안에서도 존재하며 가족의 목표와 필요에 맞게 시간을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방법을 제시하는데요. 인터넷 안식일이라고 합니다. 금요일 밤부터 월요일 아침까지 모뎀을 끄고 이제 온라인을 자제하는 것이죠. 이제 이런 시간을 가짐으로써 좋은 습관을 가져서 자기만의 시간을 만들어낸다는 취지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깊이 있는 시간, 깊이 있는 생각, 깊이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디지털 세상을 완전히 벗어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적절한 시간 동안 잠깐 떨어져 사는 것이 필요할 뿐인데요. 방법은 자기 삶의 균형을 찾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소로처럼 2년 동안 월든 숲에 들어가서 살아보고 나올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있는 이 자리에서 군중과 자아의 균형을 찾기 위한 노력이 필요할 뿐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속도에서 깊이로 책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